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요 무 깔고 요 조기, 백조기를 조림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조림을 하는데요. 요 무를 먼저 무를 살짝 익힌 다음에 조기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무는 요거 작년에 가을에 이제 그 김장하고 남은 무를 이렇게 싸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었는데 그래도 아직 이렇게 멀쩡해요. 그래서 이거를 무를 좀 얇게 썰어 줄게요. 왜냐면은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얇게 썰면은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고, 그래서 무는 나박나박하게 썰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신문지에 싸가지고 신문지에 싸서 이렇게 해서 일단 이거를 불에다가 올리고 무를 먼저 익혀 줄 거예요. 네. 불을 켜고요. 그리고 액젓이에요. 액젓 2숟가락, 집간장 2숟가락. 이 무가 싱겁기 때문에 간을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물은 2컵 정도 넣었어요. 하지 않고 요 고춧가루만 넣고 먼저 무를 익혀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끓고 있죠? 이제 이게 한 절반 정도 무가 완전히 익지는 않고 지금 한 절반 정도 한 20분 동안 요게 졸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이제 조기를 지금 이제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기를 이게 냉동 조기 이렇게 녹인 거예요. 저녁에 잘 때 자기 전에 냉동실에서 꺼내 가지고 냉장실에다 넣어놓으면 아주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잘 녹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요 양념을 할 거예요. 여기 이제 위에 여기 파, 대파 요거 이제 무가 졸여지는 동안 제가 이렇게 썰어 놨어요. 이거 냉동 대파예요. 저는 이제 파를 냉동실에다가 미리 다듬어서 넣어놨다가 사용을 하거든요. 요 청양고추, 저는 얼큰한 거 좋아서 청양고추는 많이 넣었어요. 진짜 청양고추는 뭐 매운 거 싫어하시면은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요거 이제 양파, 양파도 냉동 양파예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한꺼번에 썰어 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 그냥 놔두면 막 싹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냉동실에다 넣어놨다가 이렇게 조림 요리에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요거 마늘도 냉동 마늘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요건 당근인데요. 당근은 뭐 저는 있어서 넣은 거예요. 그냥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거 있길래 넣고, 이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여기다가 뭘 넣냐면은요, 마지막에 여기 들기름을 넣습니다. 요 들기름을 한 숟가락 정도. 왜냐면 여기 이제 비린내도 잡아주고 들기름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넣을게요. 여기 양이 많으니까 크게 한 숟갈 넣고, 이제 요러면 이제 양념이 고루 배고, 요 위에다가 마지막으로 요 고춧가루를 살살살살 요렇게 얹어주고, 이제 조기가 익을 때까지 푹 졸여주면 됩니다. 이제 뚜껑 덮고 푹 졸여줄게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끓고 있죠? 이게 마지막에 끓기 시작하면은 이게 뚜껑을 열어놓고 한 5분간 더 끓여주면 좋아요. 왜냐면 이게 비린내가 날라나가게, 이게 이제 생선 종류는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어놓고 끓이는 게 좋아요. 비린내가 날아가도록. 자, 이제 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릇에 맛있게 담아서 한번 담아 볼게요. 제가 먼저 요 조기를 살이 안 부서지게 이렇게 담고, 이제 한쪽에는 이게 무를 냄새가 아주 맛있는 냄새가 아주 식욕을 자극하네요.
자, 요렇게 오늘 조기 무조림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먹는 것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맛있게 해 드세요.